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금, 토, 일, 대체 공휴일까지 월요일 4일간의 대민족 명절 추석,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추석이 끝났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명절, 풍성한 명절, 그리고 좋은 추억이 되셨기를 바라봅니다. 저희 아라네도 주성 연휴에 처갓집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제 아라랑 뭐라고 놀까 고민을 하다가 앞서 준비해 왔던 미니카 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명칭이 음 예전부터 요 SNS를 통해서 알게 된 미니카 문화인데요. 저기 먼 나라 이태리에서 흥행하고 있는 스트릿 미니 사고. 트립 미니 사고라는 요리 문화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보통은 미니카를 가지고 트랙을 찾아가게 되죠. 트랙에서 즐기는 레이스. 트립 미니 사고라는 요 문화는 트랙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요 미니카 요 녀석하고 파키체만 있으면 어디서든 오프로드든 온로드든 즐길 수 있는 그런 미니카 문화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동안 트리 미니 사고를 간단하게 즐겨볼까 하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게임 룰이라던가 이런 거는 제가 좀 알지는 못하는데 그냥 별다른 룰 없이 어차피 아라랑 같이 막 놀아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스트릿 미니 사고 필요한 준비물은요. 바퀴채 주문을 했었던 바퀴채가 추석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됐구나." 하는 생각에 요 녀석을 챙겨 왔고요. 가격이 얼마 안 해요. 나무로 된게 아니라 PVC로 된만 원도 안 되는 짜잔. 제 나름 스트리밍이 사고를 한번 흉내를 내봤습니다. 큰 롤러. 이게 19mm도 아니고 한 20mm 되는데 타미야 정품 롤러는 아닙니다. 집에 남아있는 부품이 정품이 없더라고요. 집에 굴러다니던 20mm 롤러. 불타는 태양을 이렇게 도색을 하고 슈퍼 TZ 샷시 나름 튼튼해 보여서 요 녀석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FRP 플레이트로 이렇게 대주고요. 파크 타이어, 폭이 넓은 리어 쪽을 앞, 뒤로 이렇게 부착을 해놨습니다. 뭐, 그리고는 별 다른 거 없고, 한 가지 틀린 게 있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배터리가 하나만 들어가죠? 자, 배터리 하나만 들어가게끔 튜닝을 해놓은 상태고요. 일단 요 녀석을 땅바닥에 놓고서 쫓아다니면서 하키체로 좌우 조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속도를 늦춘 거죠. 트랙이 없는 길거리에서 어느 정도 재미가 있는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나하나 아멘다 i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we